네, 안녕하세요. 오렌지 초밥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11월을 맞이해서 <clears throat> 일러스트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해 보겠습니다. A4 용지와 <clears throat> 필통, 그리고 필기도구랑 색연필을 준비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먼저 A4 용지에 사인펜으로 그리시든 연필로 그리시든 상관은 없는데 <clears throat> 가을은 무조건 나뭇잎이 가장 먼저 생각나잖아요. 그래서 전 은행잎을 한번 그려봤습니다. <clears throat> 은행잎이 이렇게 생겼나? 전 일러스트라기보다는 그냥 <clears throat> 약간 이모티콘 느낌으로 그렸어요. <clears throat> 나뭇잎. 그리고 그 안에다가 눈을 원하는 대로 그려주고 눈썹도 원하는 대로 그려줍니다. 저는 귀엽게 이빨을 좀 붙여줬습니다. 불평하듯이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줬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때요? 귀엽죠? <clears throat> 네, 다 그려주셨으면은 이제 색칠을 해야겠죠? 저는 요거 뭐지? 형광펜으로 했습니다. 형광펜을 열면 이렇게 나오고요. 형광펜 나중에 미술도구 아예 다 같이 설명해 드릴게요. 우선은 색칠을 하면 예쁘죠? <laughs> 실제로 보면 더욱더 예뻐요. 블로그에 사진으로 올려드릴게요. 요즘 핑크애플님의 남친까지 소개를 했잖아요, 제가. 네, 그랬는데 핑크애플님이 누군지 모르시죠? 핑크애플 나중에 보시면 알 거예요. 나중에 유튜브에도 핑크애플님이랑 저랑 같이 사진 찍는다고 하셨거든요.
그래서 아마 핑크애플님을 보실 수 있게 되실 거예요. 이렇게 해주고, 밖에 소리가 죄송해요. 제 사촌 동생이 왔는데 너무 시끄러워. <laughs> 나중에 제 사촌 동생도, 그러니까 핑크애플님의 사촌 동생도 한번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핑크애플님의 동생, 거의 제 친동생이죠. 친동생도 올려보겠습니다. 아마 다음 편에 가족 소개 아마 할 거예요. 아, 그리고 다음 주에는 핑크애플님이 나오시고 저 여행 가거든요. 핑크애플님이 여행 보내주셨어요. 거실로. 거실은 정말 넓은 나라예요. 그래서 일주일 동안 세계 일주 도전하겠습니다. 아, 여러분, 지금 제가 아까는 손이 되게 작았잖아요. 이거 제가 핑크애플님 옷 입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핑크애플님 옷. 핑크애플님은 옷이 정말 많아요. 나중에 옷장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근데 핑크애플님 해주실까? 궁이랑 궁이랑 궁시렁 궁이랑 하는 핑크애플님이. 아, 핑크애플님은 이거 안 하시고 뭐 하냐고요? 핑크애플님은 지금 친구들이랑 숙제한다고 놀러갔어요. 그래서 제가 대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. 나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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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예쁘다. 짜잔! 귀엽잖아요? 여기도 이렇게 좀 영상이 길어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영상이 지금 한 6분쯤 된 것 같은데.
그리고 파란색으로 날개를 칠해주겠습니다. 이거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제가 새로 만든 기술로 한번 해버리겠습니다. 자, 기술! 이것도 핑크애플님이 만드실 기술이에요. 여기 건더기들은 다 빼주고 해줬습니다. 저는 이게 뭘 표현한 거냐면요. 사람들에게 밟혀서 하늘나라로 간 불쌍한 은행잎을 표현했습니다. 네.